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 스판, 스폿용접기 어, 거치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스팟을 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해서 스팟을 친다 하면은 줄이 너무 짧게 느껴져요. 이게 설정을 제조사에서 길게 하면은 전류가 저 쉽게 집중이 못 되니까 이게 짧게 해 놓은 것 같은데, 그래서 이게 막 움직여, 움직이고 이러니까 스팟 치면은 힘들어요. 이게 초보자들이 이용하기는 더 힘들죠. 이런 식으로 막 덜렁덜렁 거리다 보니까 잘못 치면은 이 이 티짜리거든요. 어우, 그래도 꽉 붙긴 꽉 붙었네요. 단계는 십사 단계. 어, 힘들어서 저도 이렇게 올려놓고 치다가 이제 이런 걸 만들었어요. 이 뭐 보이는 대로 이게 피브씨에 이렇게 올리는 거치하는 거치대인데, 피브씨 본드 통 거치대인데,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보자 싶어 가지고 처음에 일 단으로 해보고 갈아서 꽂아보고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보고 넘어지나 안 흔들리나 보고 이렇게 했어요. 근데 제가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 단, 일 단, 일 단, 일 단 더 높이고, 또 요걸 만들 때 글루건 쏘고, 이게 또 요쪽으로는 안 넘어지는데 요쪽으로는 또 넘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양쪽으로 날개 하나 붙이고, 그러면 안, 안 넘어지긴 안 넘어지는데 이게 스팟 용접기를 꽂으면 밑으로 쑥 빠져버려요. 그래서 요 밑에 판을 하나 더 대고 하다 보니까 또 용접봉 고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같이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용접봉 고리도 또 만들어 봤고, 그 다음에 용접봉 고리도 쑥 빠지길래 밑에 나무를 하나 대놨고요.
그렇게 해서 완성된 건데, 다 만들고 나니까 생각이 드는 게 그냥 기역자 샤시 이런 거 있죠. 이런 거 가지고 포맥스판 위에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도 되겠더라고요. 양옆으로. 그러면 안 흔들릴 거 아니에요. 아니, 이런 식으로 고정하면 더 잘 잡히겠죠. 근데 다 만들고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은 노력이 <laughs> 들어갔는데 무게는 가볍고 이게 옮기기도 편한데 제가 좀 신경을 너무 많이 썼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다른 분들은 지지대 만들면은 이런 거 그냥 알루미늄 샤시 가지고 이렇게 피스 박아 가지고 이렇게 안 넘어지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여튼 제가 완성을 하고 난 뒤에 이게 스팟 칠 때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앞에서도 이게 몇, 이 delay 시간이라든지 이렇게 거치해놔도 이 소, 어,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서도 이게 숫자가 다 보여요. 몇 단계로 치는지 몇 퍼센트인지 뭐 이런 게 다 보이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안 쓸 때는 그냥 거치대를 넣으면 되고요. 거치대 이렇게 그냥 세워둬도 되고 이동할 때도 안 빠지니까 또 편하고. 그래서 이런, 이런, 이런 거치대는 하나쯤은 있어도 안 괜찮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피브씨 본드 사러 가시면은 파는 데다가 이걸 갖다가 문의를 해서 하나 달라 이래갖고 얻으면은 공짜로 만들 수 있겠죠. 글루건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글루건 십만 들어가면 되는 거죠. 이렇게 가볍게 만드시든지 아니면은 이런 알루미늄 샤시를 구하셔가지고 포맥스판을 사서 그렇게 만드시든지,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선, 선도 짧게 안 느껴지고 스팟 치기도 편하고 그러니까 하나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되게 편하네요, 이거 만들어 보니까. 그리고 이게 이 티짜리거든요. 이 티짜리인데 어, 지금 이 용접 단계가 십사 단계, 아, 십사 단계로 하니까 이 티짜리가 붙더라고요. 용접똥이 남, 남을 만큼. 그러니까 기존에 뭐 십육 단계 이랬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. 세게 단계가 세, 세져 봐야 용접똥이 남았죠. 이런 식으로. 단계가 세져 봐야 불꽃만 안 익히고 실제로는 잘 안 붙더라고요. 이 용접기 특성이 그래요. 일 점 오 티 같은 경우에는 육 단계, 육 단계 하시면 되고요. 조금 더 낮춰서 하시는 게 더 나아요. 여튼 거치대를 하나 만들어서 사용, 사용해 보시길 권합니다. 이걸 이 거치대를 만들고 나니까 처음에 제가 링코아, 어, 스파키를 하나 만들까 싶었는데 굳이 만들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뭐 이걸로도 스팟 용접이 잘 되는데 굳이 만들 필요 없겠죠? 자, 그러면 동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